들어보겠습니다. 랜선 박수로 모두 환영해 주세요. 장태환 사장님 부탁드려요.
네, 들리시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태환이라고 합니다. 저는 춘천에서 사업하고 있고요. 어, 제 스폰서님은 일 대 김지은 사장님, 이 대 오백만 장사 이경숙 사장님 되십니다. 어, 저는요, 어, 십칠 년도 팔월에 이제 풋풋한 대학생을 졸업하고 십칠 년에 바로 엘지전자 입사를 하게 되었었어요. 그런데 이 좋은 회사를 팔 개월 만에 그만뒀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팔 개월 일하는 동안 사 개월 정도를 베트남에서 해외 출장을 보냈었거든요. 근데 남들이 생각하기에 해외 출장은 되게 좋아 보이지만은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덟 시까지 출근은 정해져 있었고 퇴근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았었거든요. 거의 한 달 내내, 어, 한 아홉 시, 열 시에 퇴근을 하다 보니까 몸도 상하고 스트레스가 정말 크게 달해가지고, 어, 더 이상 일을 못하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진짜 그때 딱 느꼈던 게, 어, 지금은 뉴스킨을 하고 있으니까 뭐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 이런 걸 말하지만은 저는 제 시간을 제가 원할 때 쓰고 싶다는 생각을 그때쯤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퇴사를 하고 그때 미국 여행을 떠나서 이경수 스폰서님과 김진 스폰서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그때 미국 여행 갔다 돌아와가지고 이제 뭐 스타벅스도 일하고 한국전력공사 인턴도 하다가 지금의 현대제철 순천공장에 일을 하게 되었는데, 네, 그 미국 여행을 갔을 때 이제 뉴스킨 사업자와의 첫 만남이었었거든요. 근데 자꾸 김지은 사장님이 뭐 부자 아빠, 가난 아빠, 부자 아빠, 가난 아빠 하면서 계속 그 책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별 그게 무슨 책인지도 모르니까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이제 또 한국에 돌아와가지고 취업 준비에 매진을 하면서 이제 인스타를 통해서 김지은 사장님과 계속 소통을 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서울에 있었을 때 고려대랑 가까운 쪽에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 뭐냐, 소통을 하던 중에 이제 다시 취업을 해가지고 취준생 때 하도 돈 때문에 걱정이 많고 고생을 하니까 돈 걱정을 안 하고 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 유튜버를 봤었는데 이 유튜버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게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인 거예요. 바로 그 김지은 사장님이 말했던 그 책이요. 그래서 저는 그 책을 읽어보고 김지은 사장님께 컨택을 했었어요. 나 네가 말해준 책 읽었었다. 근데 너는 그래 뉴스킨을 하는 걸 알겠는데 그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너같이 고려대 나오고 좋은 기업을 취업할 수 있는 애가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알고 있기로는 뭐 다단계 이런 걸로 알고 해-, 화장품을 파는 일로 알고 있는데 그 뭐 소득 구조라든지 이 회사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라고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이 이에스비아이 많이 보셨죠? 노동자, 자영업자 전문직. 다 시간을 통해서 수입을 벌잖아요. 저는 그러고 싶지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사업가가 되자라는 그 책을 읽고 사업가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알아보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사십 년 경제 플랜을 사 년 플랜으로 만들어준다는 그런 세미나를 듣고, 아, 내가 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래, 아버지를 봤을 때만 해도 퇴직하고 나셔서 수입이 없으니까 계속 일을 하려고 하시는데 나는 이 사 년 동안 일을 해서, 아니 사 년이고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중요하지 않다. 내가 나의 미래를 만들자, 이렇게 결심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은 사장님의 추천을 통해서 백팔십 도 그리고 티알 나인티를 통해서 이런 임상을 만들었었어요. 근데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렇게 와닿지가 않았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되게 바디 프로필을 찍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제품력 이런 거 솔직히 와닿지가 않았었는데 티알 나인티가 끝나고 나서 좀 많이 느꼈었어요. 제가 먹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김진 사장님도 아세요. 정말 잘 먹는 편인데 살이 찌지 않는 거예요. 제가 티알 나인티 끝나고 작년 한 해 동안 육십육 킬로그램 이상을 넘어가 본 적이 없거든요. 계속 몸무게가 유지라서 오히려 저는 그게 지금 스트레스예요. 살이 찌고 싶은데, 좀 덩치가 커지고 싶은데, 좀 남자다워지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부작용을 겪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저희가 일 년 이상 사업을 하면서 느낀 점은, 제가 작년에 비알 이천 기회로 아버지가 티알 나인티를 통해서 고혈압도 치료가 되시고 그것 때문에 비알이 달성을 했었어요. 근데 얼마 못 가지 않았었어요. 어, 그렇게 비알을 떨어지고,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게 맞나 뭐 이러고, 그러면서 이제 사월에 혜성같이 또 그 이기영 사장님이 등장하시면서, 아, 제 입지가 좁아지는 거 아닌가. 작년 이맘때쯤에는 남자가 저 혼자였거든요. 그런데 이기영 사장님이 나타나시면서 이렇게 멋지게 사업을 하시는 것을 보니까 되게 너무 부러웠고 그 팀을 확장하는 모습에 정말 부럽다는 생각만 했었거든요. 근데 쉬운 건 없다, 비교하지 말자, 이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결과가 없는 것은 내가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올해 진짜 건강한 대리점이 되고 이비피가 되자. 이비피는 스폰서가 가라면 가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지금 유월 목표로 이비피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제가 이월 달에 다시 비알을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달려볼 생각이고요. 제가 운동하면서 강의를 정말 많이 들어요. 그래서 박형근 사장님이라든지 박지훈 사장님의 강의를 되게 많이 듣는데 되게 남자 사업자이시기도 하고 특히나 박형근 사장님은 위에 스폰서가 칠 대까지인가 사라졌다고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근데 이때 든 생각이 뭐냐면, 자, 김지은 사장님이 분당에 계시니까 어쨌든 원거리로 스폰서링을 받고 있는데 아 그래, 박경근 사장님은 스폰서의 도움 없이도 저렇게 그룹을 형성했는데 내가 sponsoring 못 받는다고 이 그룹을 못 만든다는 건 핑계뿐일, 핑계일 뿐이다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투잡을 하면서도 시스템에 올인하면서 이 뉴스킨을 통해서 성공하겠다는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김정인 사장님이 항상 응원해 주시는데 패밀리 사장님들의 응원도 정말 받은 만큼 돌려드리기 위해서, 아니 뭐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고 저를 위해서 또 사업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또 가족들의, 가족들한테 처음 얘기했을 때도 되게 시큰둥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주변 사람들이라든지 가족들이 제가 계속하면서 제품 추천해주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친구들도 그래요. 가끔씩 이렇게 연락이 잠깐 한 이, 삼 개월 안 됐다가 다시 뭐 한번 밥 먹자 하면서 연락을 하면 너 그 하고 있다는 거는 잘 돼가? 약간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어, 어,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고 잘 돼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말뿐이 아닌 정말 성과를 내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고요. 또 제가 인스타를 좀 활발하게 하는 편인데 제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다들 보고 있더라고요. 보는 눈이 많아가지고라서도 정말 성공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힘이 들 때마다, 회의감이 들 때마다 이걸 생각해요. 월급 다니면, 아니, 직장 다니면서 천만 원 벌래? 아니면 인세소득 월 오백만 원을 벌래? 이 질문을 던졌을 때 누구나 후자를 선택을 할 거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이 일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보상이에요. 내가 대리점을 배출할 때마다 일 년에 한 명씩 배출을 할 때마다 이렇게 이, 사, 칠, 십육 이렇게 늘어날 거고, 이 보상은 이런 보상이 있기 때문에 아 그래, 내가 일 년 동안 사업자 한 명 배출한 거 뭐 남들이, 남들 눈에 보기엔 느릴 수 있다고 하지만은 전 이 일, 한 일 년에 한 명씩 보상을 믿기 때문에 한 명씩이라도 레버리징을 하면 육 년 후면 천삼백만 원인데 내가 직장을 다니면 연봉이 천만 원 늘어나기도 힘든데 이 일을 절대 포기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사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왜 뉴스킨 하세요? 근데 이게 저는 돈 때문이 아니고 정말 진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엘지를 퇴사할 때 결심했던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쓰고 싶다. 약간 이것 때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사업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성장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